주님 메시지. 사랑하는 우리 신부들에게 이 말씀을 주시노라. 기쁨의 날이 오고 있노라. 나의 사랑하는 우리 신부들아, 너희가 영적 싸움을 싸우는 것이 얼마나 힘이 들고 괴로운 일인지 내가 아노라. 너희가 영적 싸움을 싸우지 않는 것은 이미 패배한 것이라 하였노라. 부지런히 싸워서 이겨야 하리니 나를 붙잡아라. 나를 부르는 자가 나의 능력을 입을 것이며 내가 함께 싸워주리니 악을 물리칠 수 있으리라. 너희 심령이 새로워지고 나의 평안으로 채워질 때에 너희가 나의 길을 갈 수 있나니 너희가 순복하는 마음으로 나를 따를 것이니라. 너희가 나의 뜻을 따르지 아니하면 사망의 길로 가는 것이나니 기억하여라. 나의 뜻을 따르는 자들이 될지어다. 너희 욕심대로 사는 것은 사망의 길로 가는 것이나니 모든 욕심, 탐심을 버릴지니라. 오직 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자가 나의 기쁨을 얻을 것이니 내가 너희를 축복하여 주리라. 내가 원하는 바 영혼들을 위하여 힘쓰는 자들을 내가 크게 상을 주고 칭찬할 것이니 나의 자녀들아, 나의 일에 힘쓸지니라. 이 세상에서 나를 위하여 사는 삶이 얼마나 복된 삶이고 귀중한 삶인지 알지어다. 너희가 하는 모든 행동들이 기록될 것이니 나의 기념책에 기록되는 자들이 될지어다. 나는 너희 행한 대로 갚아주는 하나님이라. 너희가 선한 일을 행하고 나를 증거하는 일을 기뻐하나니 부지런히 나의 뜻을 행할지니라.
지금은 방황할 때가 아니로다. 너희는 힘써서 정신을 차리고 너희 자신을 일으켜 세우고 내게 나와서 힘을 얻고 모든 영적 싸움을 싸워 이겨야 하리니 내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 도와주리라. 그날이 곧 이를 것이니 기쁨의 날을 맞이할 준비하여라. 너희 모든 고통, 슬픔, 괴로움이 사라지는 그 날이 다가오고 있노라. 나의 영원한 안식을 허락하여 주리니 이제 곧 영원한 나라에 들어갈 것이니라. 사랑하는 신부들아, 너희가 기다림이 힘들고 지칠지라도 인내하는 자는 좋은 날을 볼 것이니 내 안에서 강건할지니라. 너희 죄를 속히 발견하고 죄를 씻어내어 깨끗함을 입고 아름다운 영혼으로 나를 만날지어다. 샬롬. 아멘.